사연 왔어? 벌써 우리 팬분들께서 보내준 소원들이 이렇게나 많이 왔습니다. 와, 지금 거의 셀 수 없을 정도로 세면 셀 수 있는데
셀 수 있어요?
좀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씩 잡고 읽어볼까요?
저부터 한번 해볼게요. 비스트의 다리를 보여주세요. 윤두준 오빠가 정말로 돌벅지인지 확인하고 싶네요.
이야.
돌벅지 여기까지만 보여줘요.
그러면은 알만 살짝 보여주는데.
네,
자, 소원 성취된 건가요 이렇게?
아, 소원
소원 성취! 카리스마 리더인데 카리스마의 애교는 있을 수 없다고.
나는 큐트파.
우리 그러면 시간 나면 반드시 애교.
아, 뭐, 자꾸 시간 나면 미룰 거예요.
아니, 한 번에 해드려야 돼요.
섭섭해.
한 번에 해드릴 건가요? 언제 해드릴 건가요?
지원냐.
자, 지금부터 윤두준 군의 애교를 보시죠.
자,
자, 신은혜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오!
미스테리 뮤직비디오를 비스트 멤버들이 직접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매일 아침 뮤직비디오를 봅니다. 좋아하는 가수와 좋아하는 노래를 보고 듣고 하루를 시작하면 이 힘든 세상 조금이나마 즐겁게 생활할 수 있어요.
네.
근데 미스테리 뮤직비디오가 없는 것이 아쉬워 소원을 신청합니다.
근데 이게 또 거창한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굉장히 약간 코믹하게
근데 괜찮은 소원 같네요.
UCC?
Hello, I'm 띠리띠리.
CC를 원하시는 거죠? 제가 이제 사연을 뽑았는데 이게 닉네임을로 보내주셨어요. 그냥 닉네임을 잘 조심해서 읽겠습니다. 볼수록 대 두준, 볼수록 대두준. 손동운 오빠를 위한 소원. 야자 타임을 해서 손동운 오빠가 막내로서 쌓였던 한을 풀었으면 좋겠어요.
깜짝이야.
이 사람 이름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니까 야자 타임하라고?
야자 타임.
야자 타임을 하라는 건데. 중간에 물 좀.
지용아 다시 넣어.
쓱 넣어 지용아.
아 잠시만, 소원을 후보만 뽑은 광고를.
그래, 그러면은 이 후보들 중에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스테리 뮤직비디오 일단 찬성하시나요?
네, 찬성합니다.
찬성.
소원을 들어줄게. 소원을 들어줄게.
신은혜님께서 보내주신 미스테리 뮤직비디오를 비스트 멤버들이 직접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 사연으로 채택하겠습니다.
아유.
먼저 역할 배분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 또 뮤직비디오에도 다양한 역할이 있잖아요.
주인공
감독, 작가.
뮤직비디오 제작을 위해 각자의 역할을 분담하는데.
자, 윤두준.
자, 그러면은 우리 작가랑 감독을 주축으로 하는 거지만 각자 아이디어 한 번씩 내보자.
인도의 한 소년이 그 터번을 일단 들고 나와. 그래서
터번 들었다, 터번 들었다.
어떤 거 사랑받냐면은 카레와 사랑에 빠지는 거야. 어제는 분명히 맛있었는데 오늘은 왜 맛이 없어졌는지. 넌 정말 미스테리야. 나 이럴 거면 나 짜장 먹을래. 어? 니 자꾸 이러면 나 짜장 먹을 거야. 너가 원하는 스토리를 얘기해봐요.
카레 그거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자기 재밌고 싶어. 요즘
예능의 금지령.
이번 컨셉이 그건가요?
인도 소녀와 산모녀.
네.
진짜 이게 대박이다.
저 제 아이디어 있어요.
한번 내보세요.
어떤 아이디어?
그러니까 뭐 카레까지 먹는 건 좋은데 이제 후렴 부분에서는
난도 먹고.
후렴 부분에서.
후렴 부분에서는 뭐 다 같이 나와서 고개를 돌린다던가.
너 혼자 고개를 돌려.
다른 연예인분들 부탁드려.
그냥 대놓고 목 한번 돌려주세요. 그래놓고 시켜버려.
MTV에 나오는
카레 얘기를 하지 말자. 카레 얘기를 하지 말고 비스트가 만드는 미스테리 뮤직비디오 만나볼 수 있겠죠, 곧 있으면은.
뮤직비디오 찍는 중이라고.
네.
만나볼 수 있기를.
완성된 뮤직비디오 기대해 주시고 저희 <laughs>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미스테리 뮤직비디오는 무사히 완성될 수 있을까?
안녕. 일이 커졌어.
누나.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요섭이 준비한 비장의 무기는?
그거요. 그거. 뭐 보여주면 안 돼.
오, 깜짝이야.
자, 동훈아. 뭐야? <laughs> 나 소품팀이야.
오! 대박!
네, 스타일리스트 네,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동훈아 잘 입어주길 바래.
대박이다. 동훈이 얼굴이 굳어졌어.
야, 동훈아 머리에 많이 껴.
동훈이랑 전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아. 이거 진짜 너의 옷 같아.
색감이 강렬하고.
너의 피부.
야, 여기 잠깐.
내일까지
AJ라고 써 있는데 안에. AJ라고.
이게 댄싱 슈즈였어.
다시 돌리긴 다시 돌리긴.
아, 나 지금 너무 뿌듯한 거 있지.
동훈이 사실은 착잡할 거예요. 그죠? 방송은 살려야 되고. 아라비안 나이트 신비한 이야기.
이제 동훈이 뒤에 점층적으로 생길 사람들을
게스트분들을
한번 물어봐. 얘네랑 얘기를 해보고 된다면 가면 되잖아.
아, 근데 아니야.
아유,
다른 연예인분들.
소녀시대.
야, 그럼 일단 메이크업 수정부터 받아. <laughs> 메이크업 수정부터 받고 일단 그럼 시작하도록 합시다.
카메라 롤! 자, 와, 카메라도 신났다.
떨리는 마음으로 그녀들의 대기실을 찾아간 비스트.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
자, 좋아요. 네, 롤!
자, 하나, 둘, 셋. 넌 정말 미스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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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테리.
아, 좋다. 아, 좋다. 잘 땄어, 잘 땄어.
다음으로 찾은 소녀시대의 대기실.
출연료 얼마나요? 저희 이게 중요해요.
어떻게 어깨에서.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넌 정말 미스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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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테리.
와!
볼에 홍조 그리고 있어요.
여러분.
발그레?
드디어 본격적인 촬영을 앞둔 비스트.
잠깐만, 그러면은 가발 써볼까요?
우선 이거부터.
나 이거
양파.
자! 아유, 주인공님!
터번 이후로 이건
주인공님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조명을 만들려고 이렇게 스티로.
이게 어째서 조명이야 지금 장난쳐.
잠깐만.
저기 이제 아저씨 가리거든요. 지금 촬영.
나가. 이거는 나가. 저도 앞으로 활동 계획이 있으니까 쓰고 나오겠습니다. 이것만 쓰니까.
이거 들어간 거랑 없는 거.
야, 나도 추노인데.
추노 오셨어요.
야, 너 누구 닮았다?
진짜로.
잠깐.
야, 너 박신혜 씨 같아. 해리, 어른 해리. 야, 어른 해리. 해리야, 오빠한테 뽀뽀.
잠깐만.
해리, 오빠한테 뽀뽀.
네, 이번 상대 배우 그 손동운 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상대 배우 손동운 군과는 1대1로 마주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회상씬에만 등장하시죠?
네, 저 회상씬만 등장하고요.
네.
그 얘기만 듣고 하기로 결정한 겁니까? 갑자기 손동운 군이랑 갑자기 1대1로 하면은 관둬.
촬영 갈게요.
촬영 들어가야 되네요.
들어갈게요.
팔로우 할게요, 계속.
네, 감사합니다.
톱스타 양요섭의 24시를 밀착 취재하라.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뮤직비디오를 담당한다는 양요섭.
지멋대로
피곤해.
상대방 손동운에 대해서는
송동운?
저기 얼굴조차 모른다고 해요.
피곤해.
그래서 톱스타 양요섭의 24시를
피곤해. 피곤해.
밀착 취재합니다. 자, 슬레이트 갈게요. 하나, 둘, 셋.
액션.
자, NG 잠깐 컷! 저 뭐야, 켜졌어. 마우스 건드려가지고.
눈빛이 흔들려 자꾸.
네, 죄송합니다.
연기 안 배웠다고 그렇게 구렁이 담 넘어갔다면 다음 작품 없어.
죄송합니다.
갑니다.
액션.
아, 좋다! 좋아!
좋다!
완벽해!
경기다!
와!
괜찮다!
얼굴 클로즈업 들어가, 얼굴 클로즈업.
클로즈업 어떻게?
얼굴 이거 집에 하던 데 똑같이 해주면 돼. 조명 더 내려. 자, 조명 대주세요. 한번 카메라 각도 보겠습니다. 조명 더 내려. 조명 더 내려. 뭐해? 조명!
야, 클로즈업인데 도대체 어디까지 잡혔니 이게
내려. 더 내려. 바닥에 붙여 거의.
아, 진짜.
감독 조명 잘라. 새로 구해.
이거 뭐 할 줄 아는 애들이 모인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강조 안 해도 돼. 강조 안 해도 돼. 아까랑 똑같이 가주세요, 배우.
이게 동작이 튀면 안 되잖아요. 아.
자, 그럼 아무튼 갑시다.
자, 조명 잘라!
아니야, 조명 고른 다음에 이걸로 바로 연결되면 돼.
팔 아파! 아유!
<laughs> 야, 몰라. 야, 동작.
야, 그거 CF 같잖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려. CF 같아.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때려쳐 이거 이거. 하지마!
아니.
야, 조명 안 해라 이거. 에이!
야,
배우. 야.
이게 우리 촬영팀의 벌칙이야.
자, 클로즈업 들어갈게요.
그냥 3분 카레와 배드신.
자, 표정 슬프게.
Ready, roll, action.
액션.
좋아, 좋아, 좋아.
와, 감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당신 준비해.
여기 촬영장 왜 이래? 예.
야, 다 짐 챙겨.
다음은 숙소 로케.
자, 로케 떠날게요. 로케는.
자.
이번에 찍을 장면은 동훈이가 창문을 바라봐요. 뭔가 이제 근심 걱정이 가득한 거예요. 창문을 바라보다가 휴대폰에 문자 한 통이 와요. 사랑하는 여인한테 우리 헤어지자라는 문자 한 통이 오는데 그걸 보고 이제 고통받고 고뇌하는 그런 모습 찍을 거예요. 집중하고 roll, ready, action.
왜 커트가 안 나오는 거야?
야, 핸드폰 툭 떨어뜨린 다음에 핸드폰은 왜 안 들고 있어?
문자 누가 보낼 건가요?
슬프네요. 우리 헤어지자.
받으세요.
아, 끝내.
자, 핸드폰 어디다 떨어뜨리지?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연기야 장난이야?
소품팀 되게 빠르시네요. 발수건도 갖다 오시고.
떨어뜨리는데.
<laughs> 발수건.
자, 빨리빨리 갑시다. 액션.
뮤직비디오 주인공 동운의 진지한 연기가 시작되고
NG.
왜 NG야? 왜?
아, 나 이거 애들 데리고 촬영하니까 힘들. 컷.
자, 슬레이트, 슬레이트. 자, 스스로 쳐주세요.
준비해.
슬레이트.
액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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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예술이었어. 자.
와.
오케이. 자, 베란다 씬 끝났고요. 너무 카메라가 이게 안 무거워 보이시잖아요, 여러분. 진짜 무겁어요.
내가 지금 그래서 말하잖아.
지금 이 정도인데 저희 가면은 ENG 카메라가 이만한 거 이거를 어깨에 메고 막 하시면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Ready. Start.
야, 이 초짜야.
야, 시간. 자, 지금 촬영 시간 지금 여기 임대 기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빨리빨리 갑시다. 컷 들어갈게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롤.
진지하게 갑시다.
Ready. Action.
각자의 역할에 충실히 임하는 비스트.
오!
예술이었어요.
근데 카메라 감독님 되게 발냄새 나요.
저 아니에요.
롤. 아이, 롤, 레디, 액션.
와, 이거 슬레이트 하나 잘못 내렸다고 두 방을.
아, 커 좋아. 완벽해, 완벽해.
야, 손 연기가 좋네.
분명히 일로 들어갔는데 완성된 카레는 전자레인지에서 나올 거야.
오기티, 오기티.
야, 왜 나만 열심히 해?
네, 김 좀 나, 김 좀 나.
김 좀 나.
김 지금 김 날 때 찍어야 돼. 빨빨빨빨빨빨빨빨빨.
야, 빨리.
소품 저기 다 치워 깨끗이.
야, 여기 있습니다.
안약 준비해 주세요. 오케이.
안약 준비됐어?
네, 준비됐어요.
쌍꺼풀 일단 담아놔.
너가 그러고도
자, FD 키가 너무 작은데 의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자, 배우 좀 낮춘다.
지금
왜 먹어? 배고프냐? 너 카레 안 좋아한다며.
아, 고기 들어있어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고기 들어있어가지고.
야, 우리가 고기 먹은 5개월.
사장님, 고기 좀 사주세요. 카레 있는 고기
바로 바로 카메라 롤.
야, 한 번에 가자. 이제 필름 없다.
264분이나 남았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액션.
아우 왜? 지금 진짜 좋았는데.
자고 싶어. 자고 싶어.
야, 지금 진짜 좋았는데, 그치? 예술이었지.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한 번씩 떨어뜨리는 거야, 카레.
자, 조명 이거 해주세요. 비춰주세요. 자, 들어갑니다.
좋았어.
예술, 예술, 예술.
진짜. 눈물이 근데 수돗물이니 무슨 어떻게 뚝뚝 떨어져.
야, 다 다음 씬 거의 다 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음.
음식을 먹다가 눈물 한 방울 뚝 흘리는 동운이야.
했잖아.
아니 눈물 흘리면 카레를 먹어야 된다고. 지금 눈물만 흘렸잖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너.
그래.
자, 그대로 떠먹자.
식용수 그거 먹어도 되는 거니까. 자, 들어.
마지막 씬입니다.
카레를 먹는 거야. 먹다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전율을 느끼는 거야. 이제 쇼크 브릿지 부분에 떠는 그거 있지. 그거 하면 돼. 알지? 거기서 떠는 게 왜 나와? 카레 참맛을 느꼈으니까. 그래, 오케이.
갑시다.
너네 둘이랑 일 못해. 너네 나 관둘래.
가자, 야, 빨리 가자.
액션.
제 연기력으로 이제 뮤직비디오가 좀 더 살 것 같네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이제 대망의 엔딩 씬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랍 왕자처럼 이렇게
대망의 엔딩씬을 앞두고 준비에 한창인 멤버들.
아이!
와우! 멋있다. 자, 그럼 스튜디오로 가볼까요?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걱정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지?
네, 입으니까 이거 무대에서도 괜찮아요?
제가 가수처럼 생긴 게 아니라 인도 연기자처럼 생겨가지고 완전 잘 어울리네.
여기에 이제 인도 시내가 뒤에 합성이 될 거예요.
저희 밑에 준비는 다 됐습니다. 촬영 시작할까요?
시작해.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이 큐. 야, 동운이 썩소 좋아, 썩소.
클로즈업 할까요, 썩소?
아, 동운이 썩소 클로즈업. 아니 해맑음이도 아니고 썩소를 좀.
동운아, 썩소, 썩소.
좋아, 좋아.
더 썩어, 더 썩어.
지금 좋아. 야, 지금 좋아.
아주 그냥.
아, 속상해. 이거 한 벌밖에 없는데 바지 찢어졌어요. 아, 이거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뭐 막 나오진 않잖아요.
아이돌스럽게 정말 멋지고 진지한 모습 한번 갑시다.
그래. 아, 지금 이거.
<laughs> 액션! 아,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뮤직비디오의 모든 촬영은 끝나고
네.
이번 저희 뮤직비디오 컨셉은 사랑 때문에 이별에 굉장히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한 청년이 카레를 통해서 힘을 얻게 돼서 아픔을 싹 씻어내는 그런 짠한 러브스토리입니다.
Yeah. Yeah. Love is pain. Love is pain. Love is over. Love is over. Yeah, that's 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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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love, love is pain, pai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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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love. Break it. 넌 정말 mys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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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stery. 알다가도 모르는 이거 참 mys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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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stery. 여기 좀 봐봐 날 좀 봐봐 네 앞에 있잖아. 어젯밤까지 우리 둘은 즐거웠었잖아. 갑자기 너 왜 이래 네 눈은 자꾸 날 피해. 고민 고민해봐도 난 몰라. Break it, oh, let lady. 넌 정말 알 수 없는 question 네가 뭔데 대체 왜 내게 이렇게 날 힘들게 해. You tell me, tell me why. You show me, show me why. 넌 왜 그러니 대체 나한테 why, why. You tell me, tell me why. You show me, show me why. 정말 이러니 내가 필요 없니. 넌 정말 mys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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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stery. 알다가도 모르는 이거 참 mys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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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stery love. 터져 터져 미쳐 미쳐 가기 일보 직전. 참아 참아 참아도 돼 이건 너의 작전. 글쎄 글쎄 아니 girl 절대 절대 ain't no girl. 고민 고민해봐도 난 못 몰라. Break it oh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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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y. 넌 정말 알 수 없는 question 네가 뭔데 대체 왜 내게 이렇게 날 힘들게 해. You tell me tell me why. You show me show me why. 너 왜 그러니 대체 나한테 why why. You tell me tell me why. You show me show me why. 정말 이러니 내가 필요 없니. 정말 왜 자꾸 날 힘들게 해. 원한 건 다 해줬는데 1, 2 시간이 갈수록 아파와 내 가슴 더 더 더 생각할수록 더 더 더 마음이 찢어. 바라는 게 하나 있다면 처음처럼 돌아와 줘. 솔직히 말을 해봐 나 정말 모르겠어. 차라리 사라져 줄까. 내가 필요 없다면 내가 싫어진 거면 그냥 네 앞에서 꺼져. You tell me tell me why. You show me show me why. 너 왜 그러니 대체 나한테 why why. You tell me tell me why. You show me show me why. 정말 이러니 내가 필요 없니. 넌 정말 mystery mystery. 네가 갑자기 변한 게 mystery mystery. 정말 어제와 다른데 mystery mystery. 정말 다를 게 없는데 mystery mystery.